Jordan 제라시의 한 야생동물 구조센터에 살고 있는 동물들이 눈이 내린 후인 현지 시간 이십 일 다소 생소한 겨울을 맞이했습니다. 한 야생동물 구조센터가 공개한 동영상에는 호랑이와 곰들이 내리는 눈으로 뒤덮인 자신들의 은신처를 호기심 어린 눈으로 둘러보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. 그 현장을 함께 보시죠.
놀랍고 재미난 영상들이 계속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CBC뉴스 채널 고정.